전주 여행은 허리띠부터 풀고 시작한다. 맛의 본고장을 꼽으라면 전주를 빼놓을 수 없다. 비빔밥, 콩나물국밥, 피순대, 막걸리, 백반, 한정식 등 1박 2일 여행에 무엇을 먹을까만 손꼽아도 행복한 고민이 시작된다. 전주의 맛은 먹는 맛에 그치지 않는다. 음식 그릇 위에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김 사이로 오래된 한옥에 사연과 세월이 묻어나는 골목, 시장이 어우러진다. 입과 코가 즐겁고 눈과 귀까지 행복한 오감 여행이다. 전주하면 한정식, 비빔밥집인 줄 알았는데 웬 중국집을? 전주 일품향입니다. 일품향은 군만두가 말 그대로 일품인 집이라고 합니다. 구운 만두의 정석이랍니다. 대한민국 거의 모든 중국집에서 팔고 있는 군만두는 사실 군만두가 아니라 튀김만두다. 그러니 딱딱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일품향에서는 표현 그대로 구워낸다. 한쪽은 좀 바삭할 정도로 굽고 다른 한쪽은 조금 덜 구울 뿐이다. 그래서 군만두는 부드럽고 촉촉하면서도 향기로워진다. 튀김만두와는 완전히 다른 맛이다. 일품향은 1950년에 개업했다. 전주에서 가장 오래된 중국집이다. 그 다음으로 오래된 곳이 영흥환점이다. 이곳은 우리나라에 진출한 화교식당 2세대로 볼 수 있다. 전주에 몇 남아있지 않은 정통 중국 요리집이라고 할 수 있다. 자장면보다 우동이, 우동보다 만두가 더 유명한 조금 특별한 가게다. 중국인 고 조홍발 씨가 1950년에 창업한 일품향, 그의 손맛은 아내 소정순 씨에게 이어졌다. 소정순 씨는 장녀 조충화 씨, 사위 레경구 씨와 함께 가게를 운영하고 있다.
아닌데?
전주 한옥마을 숙소를 향하여 출발합니다.
얘 여기 무슨
따라서
경찰서 있어요?
어.
약 300m 전방에서 경무청 방면
그다음에 뭐 각종 전시 활동할 때 하는 데가 저쪽이.
한옥 체험 숙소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어디 가셨대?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한옥마을 경기전 수문장 교대식이 있었나 봅니다. 수문장 교대식은 조선시대 왕궁을 수위하던 수문장 교대의식을 재현한 전주 한옥마을의 대표적인 볼거리이다. 수문장 교대의식은 매주 토요일 오후 2시 소리문화관에서 경기전으로 이어지는 수문군의 순라 행렬과 경기전 정문에서 1시간가량 진행된다.
전동성당. 전주 한옥마을에 있는 전동성당은 푸아넬 신부가 설계한 천주교 성당으로서 1908년에 완공되었다. 한국 천주교의 최초 순교자였던 윤지충의 순교지 위에 지어진 전동성당은 서울의 명동성당, 대구의 계산성당과 함께 대한민국의 3대 성당으로 손꼽힌다. 한옥마을 문화장터. 경기전광장 앞에서 열리는 문화장터 수공예 작가들의 작품을 감상하고 구입할 수 있는 전주 한옥마을만의 장터랍니다. 다양한 수공예 작품들을 구경하러 오세요. 주말과 공휴일 아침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합니다. 하마비. 전라북도 유형문화재 제222호. 하마비에는 지착에 아마 자빈무득임나고 쓰여져 있다. 이곳에 이르는 자는 계급의 높고 낮음, 신분의 귀천을 떠나 모두 말에서 내리고 자빈들은 출입을 금한다는 뜻이다. 조선 왕조의 상징인 태조어진을 봉안한 곳이어서 이 수문장의 위력은 대단했을 것이라 짐작된다. 잠시 문화장터 거리 공연을 보고 가겠습니다.
아니 그나저나 2차전이 준비돼 있다면서. 2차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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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선수 한번 그쪽만 하면 찾아봐. 누가 저 힘을 잘 쓰게 생겼냐. 아까 여기는 저 외국 선수네. 유학파. Where are you from? 한국.
힘을 줘야지. 박수와 함성.
자, 준비하고. 어메. 잘 돌아가다가 자빠져버렸네. 자, 강마을의 자존심을 걸고 2차전 혼합 멀리기 던지기 대회. 자, 준비하고 던져라! 자, 가만히 있어봐. 이거 저 비디오 판독해.
커피숍 거리입니다. 커피 한잔 할까요? 팥빙수는 요런 것으로 시켜 드세요. 딸기 팥빙수 시가. 누가야? 이거 시킨 사람 불호령입니다. 가격이 38,000원. 한옥마을을 둘러보겠습니다. 전주 한옥마을은 전주 풍남동 일대의 700여 채 한옥이 군락을 이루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전통 한옥촌으로 전국 유일의 도심 한옥군이다. 1910년 조성되기 시작한 우리나라 근대 주거문화 발달 과정의 중요한 공간으로 경기전, 오목대, 향교 등 중요 문화재와 20여 개의 문화시설이 산재되어 있다. 향교길, 최명희길, 경기전길 등을 거닐면 한옥마을의 아름다운 골목길 모습과 한옥의 정취를 느낄 수 있다. 전주 한옥마을의 밤이 찾아오면 태조로를 밝히는 천사초롱과 한옥 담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조명들로 감미로운 야경을 감상할 수 있다. 또 전주난장과 자만벽화마을, 야시장, 청년몰 등 이색 여행 공간도 만날 수 있다. 한옥은 아름다움은 지붕선에 있다. 지붕 자락이 살짝 하늘로 향해 있는 것이 한옥의 특징이고 멋이다. 한옥의 구조는 크게 안채와 사랑채로 나누어져 있다. 안채는 여인들이 머무는 곳으로 규수방이 있고 사랑채는 남자들이 사용하던 곳으로 선비방으로 되어 있다. 한옥은 남녀의 활동이 구분되어 있어 각각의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 그중 안채의 경우는 여인들이 생활하는 곳이기 때문에 가장 은밀하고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다. 한옥의 또 하나의 특징은 온돌방이다. 한국은 주로 앉아서 생활하기 때문에 바닥에 온돌을 깐다. 온돌의 구조는 방 밖에 아궁이를 만들고 구들 밑으로 불을 떼면 온돌이 따뜻하게 데워지는 것이다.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다는 것이 온돌의 가장 큰 특징이다.
경기전. 경기전은 조선왕조를 건국한 태조 이성계의 어진을 봉안하기 위해 태종 10년에 지어진 건물이다. 태조 이성계의 어진은 전주뿐만 아니라 경주, 평양, 개경, 영흥 등 총 6곳에 봉안되었으나 오직 전주의 어진만이 현존하고 있다고 한다. 1442년까지만 해도 경기전은 어용전이라고 불리었으며 조선왕조실록이 보관되기도 하였다고 한다. 정유재란 때 불에 타 소실되었던 경기전은 광해군 6년에 복원되어 현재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2011년에 완성된 어진박물관과 여러가지 체험활동들을 통해 경기전은 전주 한옥마을의 주요 관광지로 자리를 잡았다. 경기전의 입장료는 성인 3,000원이고 어린이는 1,000원이다. 이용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6월에서 8월은 오후 8시까지이다. 한옥체험 민박집입니다. 조선시대 양반집을 연상케 하는 전주 한옥생활체험관은 안채, 사랑채, 행랑채, 안마당, 사랑마당으로 이루어진 전통 한옥이다. 한국의 전통 생활양식을 직접 체험하며 전통 숙박을 할 수 있다. 전주 모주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더운 날에는 역시 시원한 게 제일입니다. 팥빙수는 저렴한 걸로. 남천교 방향으로 갑니다. 남천교 청연루. 동서학동에 위치한 남천교는 전주 한옥마을의 관문 역할을 합니다. 전주천 상류에 위치하고 다리 양 옆으로는 전주천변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으며 다리 위에 세워진 팔작지붕의 누각이 바로 청연루랍니다에서 2009년 10월 건립되었으며 전주 8경 중 하나인 한벽당을 이루는 한벽청년에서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전망도 좋습니다. 우측 방향으로 전주 향교가 보입니다. 안 가볼 수 없죠. 이곳도 한옥들이 많습니다. 전주천이 내려다 보이는 한옥 커피숍입니다.
전주향교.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전주향교는 서울 성균관을 모델로 삼아 고려 공민왕 때에 처음 지어졌다. 원래는 경기전의 북쪽에 자리 잡고 있었으나 향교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어진을 봉안하고 있는 경기전을 시끄럽게 한다고 태종 때 전주읍성 서쪽 황화대 아래로 옮겨졌다. 그 후 두 차례의 전쟁을 겪고 나서 지금의 자리에 선조 때에 안착했다. 전주향교는 제향 공간인 대성전과 강학 공간인 명륜당을 비롯하여 총 99칸이 넘는 규모로 이루어졌었다. 특히 향교의 정문인 만화루는 그 고을의 특별한 존재가 태어났다는 것을 상징하는 2층 누각으로 지어졌는데 이는 전주에서 태어난 태조 이성계 덕분이었다. 향교는 오랜 시간 유학의 근본 정신, 어진 심성, 예의 바른 성품을 가르치는 데 전력해왔다. 하지만 시대가 변하게 되면서 많은 향교가 점점 내리막길을 걸었고 전주향교 역시 시대의 변화를 피해갈 수 없었다. 전주향교는 이젠 지역의 다양한 문화가 살아 숨쉬는 전통문화의 거점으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 중이다. 전주향교 대성전. 대성전은 공자를 모신 사당이다. 유교를 통치 이념으로 삼았던 조선시대에는 향교에 공자를 모신 사당을 두고 유학을 장려했다. 이 대성전은 효종 4년에 다시 세우고 대한제국 융희 원년에 다시 고쳐 오늘에 이르고 있다. 저녁 시간에 결혼식이 한 팀 또 있나 봅니다. 전주향교 진짜 큰 것 같습니다. 고전음악이 들려오네요. 향교 뒤편에 벽화마을이 있다고 하는데 못 들렸습니다. 자만 벽화마을. 6.25 한국전쟁 때 피난민이 모여 살면서 만들어진 달동네의 예쁜 벽화들이 그려지면서 hot place가 되다. 전주 한옥마을 여행객들이라면 누구나 가봤을 자만 벽화마을, 유명한 만화 캐릭터부터 다양하고 트렌디한 벽화 앞에서 사진도 찍고 숨은 갬성 카페에서 추억도 만들어보세요. 전주전통문화연수원. 전주 한옥마을에 있는 전주전통문화연수원은 가장 한국적인 연수 및 교육, 전통문화 체험을 진행하는 곳으로 전주동원과 100여 년 이상 된 고택 사동으로 구성되어 있다.
조선 초에 건립된 후 1891년 중건되었으며 2009년 한옥마을로 옮겨진 후 연수생들의 교육 장소로 활용되고 있다. 특히 전주동헌은 조선시대 전주부윤의 업무 공간으로 지금의 전주시청에 대응되는 곳이다. 연수생들의 숙박 공간인 고택은 독립운동가 장현식 고택, 임실 진찬봉 고택, 정읍고택 등 각각의 건물마다 역사와 의미가 깃들어 있는 곳이다.
이렇게 안쪽으로 있는 게 전부.
인도 옆으로 물이 흐르도록 만들어 놓아 보기 좋습니다. 옛 학창시절 이 골목을 누비고 다니셨다며 추억 찾기를 하고 계십니다. 옛날 학창시절 이 분식집 모르면 간첩이었답니다. 반가워하시네요. 하얀 양옥집, 옛날 전북도지사 관저였다고 합니다. 지금은 문화공간으로 변신하여 카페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경기전 담장 옆으로 보호수 나무들이 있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어 숙소에 도착합니다. 전주의 밤입니다. 경기전 담장을 따라 나서봅니다. 전주 막걸리. 전주 막걸리는 다른 지방과는 다르게 막걸리 한 주전자를 시키면 한 상이 꽉 차는 한정식 금식들이 같이 나온다. 음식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다르고 막걸리를 추가로 주문할 때마다 새로운 안주가 함께 나온다. 전주 막걸리 타운은 삼천동, 평화동, 효자동, 서신동, 경원동, 인후동 총 6곳에 자리 잡고 있고 이 중 전주 한옥마을과 가까운 곳은 경원동이다. 일반적으로 막걸리 한 주전자는 15,000원에서 19,000원 정도이다.
전주 풍남문. 전주 구성의 4대 문 중 남쪽에 있는 문이다. 풍남문은 옛 전주읍성의 남쪽 문으로 정유재란 때 파괴된 것을 영조 10년 성곽과 성문을 다시 지으면서 명견루라 불렀으며 풍남문이라는 이름은 관찰사 홍낙인이 영조 44년 다시 지으면서 붙인 것이다. 순종 때 도시계획으로 성곽과 성문이 철거되면서 풍남문도 많은 손상을 입었는데 지금 있는 문은 1978년부터 시작된 3년간의 보수공사로 옛 모습을 되찾은 것이라고 한다. 규모는 1층이 앞면 3칸, 옆면 3칸, 2층이 앞면 3칸, 옆면 1칸이며 지붕은 옆면에서 볼 때 8 팔자 모양을 한 팔작지붕이다. 지붕 처마를 받치기 위해 장식하여 짠 구조가 기둥 위에만 있다. 평면상에서 볼 때 1층 건물 너비에 비해 2층 너비가 갑자기 줄어들어 좁아 보이는 것은 1층 안쪽에 있는 기둥을 그대로 2층까지 올려 모서리 기둥으로 사용하였기 때문이다. 전주 남부시장. 전주성의 유일한 성문인 풍남문 너머 남부시장 역시 서민들의 숨결이 묻어나는 맛집 골목이 있다. 전북 전주시 완산구 풍남문 잇길에 있는 남부시장은 조선 초기부터 이어져 온 한국 최초의 시장이다. 조선시대에는 남문박시장이라고 불리다 1936년에 시장이 대폭 개축될 때 남부시장이라고 불리기 시작했다. 전성기에는 전국의 쌀 시세가 남부시장에서 결정되었을 정도로 영향력이 컸다고 한다. 현재는 점포 290여 개, 상인 1200여 명의 규모를 가지고 있고 주단, 가구, 건어물, 채소, 과일, 약재 등이 주요 취급 품목이라고 한다. 남부시장의 역사와 함께하는 주요 먹거리들에는 콩나물국밥, 순대국밥, 팥죽, 보리밥, 수제비 등이 있다. 남부시장 청년몰. 아기자기 예쁜 소품들과 청년들의 열정이 느껴지는 청년몰은 남부시장의 자랑거리랍니다. 핸드메이드 제품, 제과, 음식점, 카페, 책방 등에서 예사롭지 않은 청년들의 톡톡 튀는 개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청년몰을 꾸미고 있는 다양한 소품들을 예쁜 배경 삼아 전통시장에서 인생사진도 남겨보세요. 모주와 콩나물국밥. 전주 콩나물국밥은 콩나물과 계란을 넣고 끓인 국물에 밥을 말아먹는 음식이다. 저렴한 가격으로 든든한 한 끼가 되기 때문에 서민들에게 인기가 많다.
이러한 콩나물국밥과 같이 즐기는 음료가 모주이다. 모주는 전주의 특별한 막걸리로 한약재와 계피를 넣어 알코올 도수를 낮춘 해장술이다. 그러나 요즘 콩나물국밥집이 전국의 프랜차이즈 업체화하면서 6,000원 하던 콩나물국밥 가격을 1만원대로 올려 씁쓸함을 전한다.
국물을 좀 더요.